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의 자세가 필요하지만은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 대단히 필요합니다. 장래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르반테스라는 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은 절반을 승리한 것이다. 그런 말을 했어요. 일을 추진하기 전에 준비를 잘 하게 되면 그 일이 더 효과적으로 결과가 잘 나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주부들이 아침에 주부들이 음식을 만들 때에 준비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된장도 준비하고 고추장도 준비하고 간장도 준비하고 고춧가루도 준비하고 소금도 준비하고 식감들을 다 준비해 놓고 칼도 말을 준비해 놓고 음식을 잘 만들면 맛이 더 있지 않습니까? 준비하는 것이 이렇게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들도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괭이를 준비하고 호미를 준비하고 삽을 준비하고 지게를 준비하고 씨앗을 준비하고 다 준비하게 되면 농사를 잘 짓게 되는 것입니다. 전쟁에 나오는 군인들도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 총도 필요하고 검도 필요하고 배낭도 필요하고 수통도 필요하고 방독면도 필요하고 잘 준비해 나가야만이 전쟁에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행기가 하늘로 이륙하기 전에 활주로를 칵 달릴 때 얼마나 힘차게 달려갑니까? 그런 다음에 싹 이제 하늘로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새해를 출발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내일을 위한 준비, 장래를 향한 준비가 잘 되는 사람은 그 결과가 아름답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아침에 우리 신앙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기본적으로 한 다섯 가지의 자세가 있으면은 성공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따라서 할까요? 오늘을 출발하라. 다시 오늘을 출발하라. 결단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미루고 미루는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 당장 곧 즉시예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명령 내렸을 때 아브라함 즉시 일어나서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 명령 따라 그대로 내가 순종하람으로 일어나서 즉시 출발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귀 전략 가운데 보게 되면 모든 을 자꾸 미루는 걸 좋아해요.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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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미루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예 자신감을 이렇게 만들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전술이에요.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갈 때 지금 당장 결단력을 가지고 출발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작은 것부터 출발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할까요? 작은 것부터 출발하자.
예, 우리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계단을 올라갈 때 한 계단서부터 시작돼가지고 계단을 올라가는 것처럼 모든 일을 보게 되면 처음 출발서부터 작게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저 처음에 뚝뚝 떨어진 낙수물이 모아져가지고 또랑물이 되어지고, 또랑물이 점점 모여서 시냇물을 만들고, 시냇물이 점점 커져서 큰 강물을 만들고, 큰 강물이 점점 커서 큰 바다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큰 것부터 하려고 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처음에 시작을 작은 것부터 실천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계 최고 부자였던 록펠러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마흔삼 세에 전 세계 최고의 부자의 삶을 그가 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부자가 된 원리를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에 남의 집에 벽돌을 날라다 주면서 일주일에 주급을 받았어요. 주급을 받자마자 거기서 오십 센트를 떼어가지고 십일조를 먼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초등학교 학생이 어렸을 때 오 센트 십일조를 떼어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것을 평생 동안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의 복을 더해주다 보니까 그가 세계 최대 부자가 되었을 때 자기의 그 예하에 십일조국을 따로 만들었어요. 십일조만 관리하는 사람이 사십 명이에요. 이 사람들이 십일조를 관리해가지고 하나님께 철저하게 드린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런 복의 복을 받아가지고 세계 최고 부자가 되었습니다. 처음에 출발이 작은 것부터 출발해가지고 큰 것까지 올라가는 이런 축복의 사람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올 한 해 살아가면서 조그만 것부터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당장 내가 예배 생활에 조그만 것부터 실천이 돼야 돼요. 기도 생활에서부터, 아니 오 분을 기도하다가 십 분을 기도하다가 삼십 분 기도하면 차근차근 내 실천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성경 말씀도 한 장을 읽든지 일 절 읽든지 아니면 오 절 읽든지 간에 내가 작은 것부터 출발이 돼야만이 우리가 아름다운 결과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있는 것을 가지고 출발해야 됩니다. 따라서 있는 것으로 출발하자. 하나님은 우리 각자 모두에게 각자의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재능을 주었어요. 남이 갖지 못한 은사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출발하는 것이, 내가 가진 장점을 내가 극대화시켜가지고 그 장점 가지고 이 하늘을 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를 호렙산에서 우리 하나님께 저 이스라엘에서 구원하게 보낼 때 뭐라고 했습니까? 네가 가진 것이 무엇이냐? 예, 지팡이니이다. 똥 묻은 지팡이에요. 네가 가진 것을 가지고 내가 잡은 손에 내가 능력을 줄 테니까 가라고 명령 내리지 않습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똥 묻은 지팡이를 가지고 가서 홍해 바다를 가르고 그 지팡이로 반석을 치니 물이 쏟아 나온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진 건강, 내가 가진 직장, 내가 가진 친구, 재능 모든 걸 다 포함해서 처음에 출발이 내가 가진 것부터 차근차근 출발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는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서 출발해야 됩니다. 따라서 할까요? 실패하면 다시 출발하자.
우리나라 속담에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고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성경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서거니와 악인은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요, 일곱 번 넘어져 여덟 번째 일어서서 다시 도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난해에는 내가 실패했다 하더라도 올 한해는 다시 일어섭니다. 다시 성공을 향해서 내가 출발해야 되는 것이 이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는 목숨을 걸고 출발해라. 따라서 목숨을 걸고 출발하자. 제가 전에 군에 있을 때 수요일날 예배당회를 갔더니 바로 저희 행정학교 바로 옆에 공수부대가 있었습니다. 그 공수부대에 있는 그 여군들이 와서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그 여군들이 예배 드릴 때 옆에 이렇게 힐끗 보니까 이 견장이 이렇게 있어요. 옆에 견장이 있는데 그 견장이 안 되면 되게 하라 그렇게 써놨어요. 그 높은 그 공중에서 낙하산 따고 내리는 그 사람들에게 주신 메시지가, 멘트가 뭐냐? 안 되면 되게 하라. 불가능하면 가능하게 만들어라. 이 성경 말씀이지 않습니까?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민자에 능치 못할 것이 없다. 그 말씀과 같은 내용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 한 해를 출발하면서 내가 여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목숨 걸고 내가 출발하는 이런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우리가 중요한 삶의 자세는 올 한 해 동안 살아가면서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출발해야 됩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출발하자. 우리 하나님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길을 다 알고 계세요. 과거도 알고 계세요. 내가 그분께 모든 걸 다 맡겨버리고 결과는 하나님이 합력과 선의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출발할 때 우리의 간 길을 하나님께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나 막상 출발하려고 해도 우리의 마음엔 두 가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희망이에요. 새일, 새로운 것에 대한 기대를 탁 갖고 출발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의 마음이에요. 제가 옛날엔 국민학교지. 국민학교 입학할 때 보니까 새 신을 신고 그리고 여기다가 어, 가방을 짊어매고 옛날에 코를 많이 흘려가지고 여기다가 코수건 하나 달고 그리고 이제 학교를 입학할 때 학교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학교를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가 선물을 딱 줬으면 희망을 품고 우리가 시작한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반대로 두 번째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려움이에요. 이 두려움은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 걱정, 근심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본적으로 네 가지의 두려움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 네 가지의 두려움, 첫 번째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이 상실에 대한 두려움은 뭐냐? 내가 직장이나 건강이나 모든 걸 잃어버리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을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고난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삽니다. 혹시 내가 이렇게 슬픔에 젖으면 어떡하느냐, 고독하면 어떡하냐, 이 고난에 대한, 아픔에 대한 이런 그 두려움을 가지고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시험을 치른 사람들을, 취업하는 사람들을 이 실패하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두려움이 뭐냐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차를 타고 가면서도 사고 나면 어떡하냐, 비행기 타고 올라갈 때마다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는가, 배를 타고 가면서도 이거 침몰하면 어떡하냐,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희망보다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적인 자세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뭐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따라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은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갖다가 예수, 너의 이름을 임마누엘이 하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이렇게 얘기하더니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가더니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의 말씀 우리에게 준 줄로 믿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이 예측할 수 없는 내일의 미래에 불확실한 이 모든 내에 이 모든 곳에 불안과 긴장과 염려가 있지만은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자신감 가지고 이 하루를, 이 한 해를 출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을 보게 되면 시편의 모든 내용들을 많이 쓴 사람이 다윗 왕이에요. 다윗의 여러 가지 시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시를 꼽으라 그러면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근데 시편 이십삼 편 가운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내가 사망, 죽음의 골짜기를 들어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우리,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주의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게 되면 그 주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면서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 가지고 나를 안위하시게 되면 우리가 안전하게 이 한 해를 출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목자들이 양을 키울 때 두 가지의 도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그림을 좀 띄워주셔야 되는데, 목자들이 쓰는 도구를 보게 되면 두 가지, 하나는 뭐냐면 어, 막대기예요. 오른쪽에 보면 막대기라는 것은 뭐냐면 어, 한쪽에 이렇게 생긴 막대기가 있고 그 옆에는 지팡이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목자들이 양을 이렇게 어, 이제 어, 거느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용도가 달라요. 첫 번째, 이 막대기는 어떻게 쓰는가 하면은, 막대기는 이제 사나운 맹수들이 와가지고 양을 죽이려고 하게 되면 이 막대기를 가지고 싸움, 곰이라든지 이리나 사자가 와서 양을 탁 먹으려고 하면 이 막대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쳐가지고 이 무기로 쓰는 것이 이 막대기가 쓰는 용도입니다. 또 이 막대기는 어떻게 쓰는가 하면 양을 인도해 나갈 때 곁길로 나가는 양에서 툭툭 쳐가지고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막대기의 역할입니다. 또 하나는 이 막대기의 역할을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 양들은 일 미터 앞을 보지 못하는 이 시력이 약해요. 그래서 대부분 양들이 움직이는 것은 목자의 그 소리를 들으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목자들이 막대기를 가지고 물건을 탁탁 친다든지 질질 끌게 되면 그 막대기의 소리를 들으면서 이 양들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의 이 막대기는 그 사나운 짐승을 막아내는 데 쓰기도 하고, 우리가 잘 아는 골리앗이 골리앗과 다윗이 싸우러 나갈 때 이 다윗이 뭐라고, 골리앗이 뭐라고, 다윗이 그런 얘기 있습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그러면서 이 다윗이 나갈 때 작대기 하나만 가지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그 베들레헴 들판에서 쓰던 양과 양을 지킬 때 쓰던 막대기를 가지고 나가서 골리앗을 때려눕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막대기는 이렇게 사나운 짐승을 막는 역할을 하고, 또 삐딱이 일어나면 탁탁 쳐가지고 안으로서 인도하는 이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이 막대기를 가지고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은 이 막대기를 가지고 어, 툭툭 두드려가지고 신호해가지고 양이 따라오게 하는 역할을 하는 역할을 하고, 네 번째는 그 막대기를 가지고 양의 건강 상태를 살피는 거예요. 이렇게 털을 쑥 이렇게 보면서 혹시 이 어, 양이 전염병에 걸리지 않았는지 피부병에 걸려 쭉쭉 보는데 이 막대기를 사는 것이 바로 막대기의 사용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용구, 어, 어, 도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팡이에요.
지팡이의 그 모습을 한번 보게 되면 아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부러진 지팡이인데 한번 그림 좀 보여주세요. 그 뒤에 뒤에 보게 되면 목자들이 이제 이 지팡이의 용도를 언제 사용하는가 하면은, 자, 양들이 웅덩이에 빠진다든지 절벽에 이래 매달린 양들이 있게 되면 이 지팡이를 가지고 쭉 밀어가지고 목에다 탁 걸어가지고 쓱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것이 지팡이의 역할이에요. 이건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넘어지기도 하고 자빠지기도 하고 웅덩이에 빠지기도 하고 타락되기도 하고 세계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선한 목자인 주님께서 우리의 목을 딱 감싸가지고 딱 끌어내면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지팡이의 역할이에요. 이게 지팡이의 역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선한 목자 주님께서 우리 곁에 늘 함께 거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방향 교정시켜 주시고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점검해 보시고 때로 넘어지고 자빠지고 기분서 빠질 때마다 즉시 달려 일으켜 세워주시면서 삶을 인도하신 분이 우리 선한 목자신 주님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있기 때문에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면서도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지를 않게 됩니다. 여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뭐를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유대인들은, 유대 나라에는 깊은 절벽이 있습니다. 깊은 절벽이 있어가지고 거기는 햇빛도 잘 들어오지 않아요. 그 양이, 양을 선한 목자들이 인도하다 보면은 그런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어요. 햇빛도 하나도 안 들어와요. 또 사방에는 맹수들이 우글우글우글 대고 있습니다. 그런 곳을 이제 통과해가지고 저 푸른 초장으로 나가야 되다 보니까 그 길을 지나가게 됩니다. 가다 보면은 여기는 그, 어, 양들 가운데, 양들 가운데 그, 어, 벌벌 떨면서 잘 이제 두려워가지고 벌벌 떠는 양이 있으면 목자가 쫓아가서 그 양을 끌어왔습니다. 끌어놔가지고 신속하게 그 골짜기를 벗어나서 저 푸른 풀을 인도하는 것이 선한 목자들이 하는 하나의 모습입니다. 오늘 여러분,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은 뭐냐면, 내가 이 죽음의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 빛도 들어오지 아니하고 힘든 길을 건다 하더라도 선한 목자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면서 내가 힘들 때는 딱 끌어안아가지고 우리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보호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인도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나라를 보게 되면 참 불안한 나라가 되고 말았어요. 정치적으로 첨예하게 지금 대립하면서 정치적으로 불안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경제가 지금 곤두박질 치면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보 불안 때문에 이 나라의 전쟁 위기 속에서 지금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볼 때 지금 온 국민들의 막 하나가 돼도 모자란데 서로 다 쪼개져 가지고 서로 갈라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한 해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한 치 앞도 걸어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촉출발의 위기 속에 불안과 염려가 우리 앞에 다가오는 이 어려움 앞에 우리가 이 어려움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게 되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선한 목자 주님을 의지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가는 길 친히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풍랑과 어려움이 올 때도 우리 주님께서 그 풍랑을 이기게 만드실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성경에 마태복음 팔 장에 보게 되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횡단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우리 예수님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저 배 고물에 가가지고 깊은 진꾸럭에서 깊은 잠에 들고 말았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 배가 풍랑을 만나, 돌풍을 만났어요. 얼마나 바람이 세고 파도가 이 높이 일어나는지 예수님이 열두 제자 가운데 일곱 명이 다 어부 출신들이에요. 이들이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 가지고 그저 돛을 올리고 닻을 내리고 그리고 그 노를 가지고 아무리 저어봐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저 배 고물에 잠을 자고 있는 주님을 깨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죽이, 죽게 된 것을 왜 돌아보지 않습니까? 주님을 깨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부시시 일어나서 바람과 파도를 향해서 고요하고 잠잠하라 명령할 때는 순식간에 그 풍랑이 잠잠해지고 그들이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나라에 일어난 모든 사회적인 풍랑들, 이 모든 위기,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이 많이 풍랑이 일어나고 있으나도 우리 주님께서 명령 한번 내리면 잠잠해질 줄로 믿습니다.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소망의 나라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금요 한 해 동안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성경의 전체 내용을 다 보게 되면 순간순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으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거기에 보니까 강하라는 말이 있어요. 강하다는, 강하고 담대란 말인데 이 강하라는 그 말은 히브리 말로 하자크예요. 하자크라는 말은 손의 힘을 꽉 쥔 상태를 하자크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담대하라. 이 말이 히브리 말로 아마치. 아마치라는 얘기는 무릎의 힘을 딱 쥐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만 우리의 관계를 평탄하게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한 해가 우리 앞에 지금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올 한 해 동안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주의 인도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키심의 축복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주의 안위하심의 역사를 통해서 올 한 해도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해를 선물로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수많은 파도가 많이라고 우리 앞에 수많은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 있다 하더라도 절대 두려워하지 않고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우리가 안에 평탄하게 하시고 남아 주 안에 승리의 길을 걷도록 인도해 주시만을 간절히 바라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